불꽃의 승리 적벽대전, 제갈량, 조조의 야망을 불태우다. 서기 이백팔 년 천하통일을 염원한 조조의 거대한 야심이 강동으로 향했고, 압도적인 병력으로 승리를 확신했던 조조의 대군은 이제 손권과 유비연합군의 존립을 위협하는데, 하! 수십만 군사가 한 몸처럼 움직이니 이 강동 따위야 쉬이 취하리라. 북방군은 수전에 약하나 조조가 함선을 모두 엮었으니 승산이 보이지 않소? 수전에 약한 북방군 특성을 역이용 배들을 견고히 엮어 거대한 수상요새를 만든 조조. 연합군은 수적 열세 속에 절체절명의 위기에 직면하게 된다. 대도독, 불이 능히 조조의 배를 태울 수 있습니다. 불, 옳거니 화공이오. 그러나 지금은 역풍이니 어찌 불을 놓으리오. 대도독께서는 화공을 준비하십시오. 바람은 소생이 부르겠습니다. 동남풍을 빌려오지요. 자네는 정령 신선의 지혜를 가졌는가? 불가사의한 제갈량의 지혜 그리고 주유의 굳건한 결단이 합쳐져 역사를 뒤바꿀 비책이 탄생한다. 대도독의 명 받들겠습니다. 돌격. 무. 무슨 일인가? 역풍이 아니던가. 불이다. 불을 꺼라. 저 배를 막아라. 예상치 못한 동남풍과 맹렬한 불길은 거대했던 조조의 함대를 한순간에 집어삼켰다. 혼돈에 빠진 조조군은 패퇴하고 그의 천하통일의 꿈은 불길 속에 재가 되었다. 적벽대전은 압도적인 강자를 꺾고 위촉오 삼국이 정립되는 기반을 다진 역사적 대전투로 지략과 담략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이 불꽃 같은 승리는 난세의 판도를 영원히 바꾸어 놓았다.